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반응의 기적. 지난 사월 십삼일 엔비에이 시카고 불스가 공식 소셜미디어에 경기 최우수 선수 사진을 올렸습니다. 사진 속 얼굴은 선수가 아니라 어린 소녀였습니다. 그 소녀는 바로 불스의 주전 가드 더마 더로전의 딸 다이어였습니다. 불스 구단은 이날 최고의 스타가 된 아홉 살 소녀를 서른여섯 번의 비명이라는 문구와 함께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했습니다. 일만 구천팔백 명의 관중이 경기장을 가득 메운 가운데 랩터스 홈팬들은 온 힘을 모아 응원했지만 아홉 살 소녀가 아빠가 이기기를 바라는 마음에 목이 쉬도록 외친 소리 하나를 당해내지 못했습니다. 더로전의 딸 다이어가 내짖는 비명에 랩터스 선수들은 자유투 서른여섯 개 중 열여덟 개를 놓쳤습니다. 더로전은 경기를 마치고 랩터스 선수들이 자유투, 자유투를 놓칠 때마다 이상한 소리가 났으며 한 번은 골대 대신 관중석을 봤는데 딸이 괴상한 소리를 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더로전은 헉, 저게 내 딸이었어? 라고 생각했다며 학교에 가지 말라고 하길 잘했다. 용돈을 줘야겠다 하며 웃었다고 합니다. 이 괴성으로 슛 성공률을 오십 퍼센트로 낮춰 불스는 그 덕에 백구 대 백오로 승리했다고 합니다. 슛을 쏠 때마다 적군을 향하여 또 아군을 향하여 외친 적극적 반응은 치명적인 결과를 만들어내었습니다. 이렇듯이 아이도 어른도 우리의 움직임에 보여지는 적극적인 반응에는 그것이 누구라도 정도의 차이는 있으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영아기에 나의 무의미한 옹알이나 몸짓을 부모나 주 양육자가 적극적으로 반응해 주어서 이를 반복하다 말을 배우고 또 더 무언가 몸짓으로 이어질 용기를 얻어 자라나다가 지금 우리가 되었습니다. 이렇듯 긍정적인 적극적 반응은 지금의 내가 더 나아가고 성장할 동기를 넘어 용기를 얻게 됩니다. 딸아이가 이야기를 합니다. 엄마, 오늘 학교에서 어떤 친구와 친하지 않은데 한 조가 되었어. 그런데 그 친구가 자꾸 나를 계속 빤히 쳐다보길래 웃으며 왜냐는 표정을 지었더니 내가 옷을 입는 것이 마음에 들어서 이전부터 관찰하고 기억해 두었대. 그러면서 예전부터 나랑 친구가 되고 싶어서 쳐다보았었대. 그런데 무슨 말을 해줘야 하나 그 친구를 보니 화장을 잘했더라고. 과하지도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그래서 친구에게 화장이 잘 되었다고 칭찬해 주었어. 엄마, 나는 누구를 볼 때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그냥, 그냥 기도하고 삼킨다. 그런데 긍정적이고 좋은 생각이 나면 이것을 흘려보내야 될 것 같아서 그 사람에게 그게 누구이든 긍정의 이야기는 바로 들려줘. 그래야 그 사람이 행복해지고 나도 행복해져. 그리고 하나님도 행복해 하실 것 같아. 오늘 딸아이에게서 배웁니다. 그렇구나. 부정은 기도하고 삼켜서 내가 없애버리고 긍정은 표현하고 흘려보내서 부풀어 충만해지게 응원해야 되는구나. 이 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도 한참을 고민하고 고심하고 망설이다가 어, 누군가 한 사람 바삐 걷다 잠시 멈춰 숨 한번 고르고 어, 걷게 할 수 있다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매주 올립니다.
몇 분의 착한 반응에 의기소침하고 열등감 있는 제가 그래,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의미가 있는 일이야 라고 의미를 부여하며 의욕을 얻어 계속 이 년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너, 아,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주님이 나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면서도 나를 존중하셔서 잠잠히 사랑하시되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면서 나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이 사랑의 반응으로 우리가 제이님도 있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다른 박질하는 운동선수인 우리도 서로가 서로에게 긍정적 반응으로 응원을 해주면 어떨까요? 서로에게 선풀을 달고 서로가 서로에게 응원단이 되어주면 어떨까요? 그렇게 할 때 적들의 슛 공격이 맥을 못 추고 우리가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에 승리를 얻게 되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카톡과 밴드의 짧은 답글, 설교 말씀에 아멘으로 반응, 지체와 마주치면 미소와 말걸기 반응, 우리도 서로가 서로에게 의미를 주고 의욕을 일으킬 수 있는 응원의 반응을 주면 좋겠다 싶습니다.